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래곤과 품바의 드래곤.
드래곤과 품바의 품바입니다. 자, 오늘은 축구 월드컵
자, 오늘은 잘생긴 축구선수 거 바로 가보시죠. 가시죠.
시작! 농구 최후.
뭐. 자, 농구 최고 대 최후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최후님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건 최준호님의 게임이기 때문에
저는 디바드 비아
디버드비아 샤비 대
고레츠카. 이분이 잘생겼거든요.
이 사람이 고래 잡았나봐. 음, 음, 자기?
인자리아. 어.
자기? 자하? 자, 자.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린후드 테니스 베른캄프.
남.
예, 잘할 것. 후댕키 더용. 예.
아유, 자, 이렇게 고르고 있고, 저는 아주 편안하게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
토티. 토티?
토티, 토티.
토티? 아르벨로아.
오케이, 욕같냐?
램파드.
아르벨로아. 이런 아르벨.
오, 이승우, 이승우. 대한민국의 자랑. 에브라.
갑자기 대한민국의 자랑이. 아니, 자, 필레 파. <laughs> 헬리콥터 편레 아니야?
저요. 뭐, 이거, 이분이.
해, 이거 그 찰리 초코공장에 나오는 놈 아니야?
메시, 메시. 아구에도.
이거 뭐 이구아나야?
안정환, 안정환!
음, 아, 갑자기 웃기네. 아, 아 무슨 혼자 붕대 꼈니?
푸폰.
왜 이래 제 손.
라멜라. 제 축구 좋아하거든요.
하이 이러고 있다. 야, 얘 무인도 사람 아니야 이거? <laughs> 얘 무인도. 야, 왜, 왜, 왜 코피 흘렸어?
디발라.
쟤 뭐야, 영구야?
앙리.
앙리, 오, 앙네 대레, 이과인?
이과인? 괴물관이.
이과?
셰브첸.
세브란 젠코.
즐라탄. 즐라탄의
잘 찍어줘. 살짝만 더 해야지. 뭐야, 저, 저, 저. 야, 이상하게 보여.
음악?
코가 진짜.
코.
카메라로 봤을 때 뭔가 이상하게 보이는데 기분 탓. 잠시만! 황희찬 왜 이래, 쟤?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눈이. 라모스.
라모스. 아이고, 아이고. 야, 너무 천천히 하고 있는데? 아니, 저 동이 형!
동원.
동이 형 뭐야!
<laughs> 동원이 형?
어? 저 동원이 형 누구 닮았는데? 질라탄?
즐라탄.
실, <laughs> 실라탄은 뭐야? 난, 난 질라, 야, 내 저 사람은 나오자마자 일 초 만에 타갔거든.
셰브첸코.
황희찬 저거 뭐냐고, 저거. 죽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황.
야, 독약 먹는 거 사약 아니야? 분가. 오.
메시.
저 사람 내가 봤을 때, 오, 샹살리즈.
노령.
고레츠카.
고래 잡았고.
동원이 형.
동현이 형 가자. 동현이 일 등 가자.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다. 야.
손내주세요.
어우. 야, 막 모르는.
이승우 대한민국의 자랑 이승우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아니야? 야야. 손가락만 보이고 있어, 너.
지금 손흥민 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램파드 도
야, 잠시만요. 키보드 부서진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앙리?
아니.
에, 앙리 게임. 어, 또 무인도 사람 또 나왔네. 자, 펠리콥터랑 무인도 사람, 이과인.
안정환! 아르들리우스!
아늘이라 고래 잡았고, 또 고래 잡았네. 고래 좀 가.
이승우! 대한민국의 자랑 이승우입니다.
방금 전에 메시 나왔는데.
아.
메시를 사. 황희찬 no no. 황희찬 개못생겼어. 방금 전에 그, 아, 이 장면이.
대한민국 대한민국 사람인데요. 안정환! 아르들리우스! 골 나왔습니다.
저기요, 화면이 안 보여요.
동원이요. 어.
전원 꺼버리시면 안 돼요. <laughs> 이 장면이 멋져요, 안 멋져요? <laughs> 아, 저 밥이야, 아이스크림이야.
이승우 대한민국의 자랑! 이승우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이 년 안정환 안느딜리우스.
서, 손흥민이 이제 고래 잡았고, 또 고래 좀 그만 잡아라, 씨.
아,
안정환. 아씨, 고래 색깔 또 나갔네, 씨.
안정환. 어? 네?
고래 잡아. 황희찬.
이승우지. 축구는 이승우지. 이승우가 제일 잘생겼어.
안정환이. 어? 어? 결승전이었어?
잠깐만.
와, 우승은 이승우였습니다. 아.
그러면은
자, 그럼 순위 랭킹 보러 가시죠. 그러면,
그냥 일 차!
자, 자, 이의 일 위가 카카.
자, 뭐야? 잠깐만요. 제 뭐 안정환은 있고요.
잘못된 게 아닌, 안정환이, 니 뭐 골랐어?
이 번. 저,
너 품바님 뭐 골랐어요?
저요? 저는 황희찬이나 이, 이승우 골랐거든요?
이승우가 일 등 했잖아요.
대한민국은 그때 이, 기성용.
위를 좀 올려봐요.
그냥 기성용이 있는데.
아유, 어, 저 스위치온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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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이 다시.
저 기성용 좋아. 어? 박지성이 왜 나오지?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기까지 하겠어요.
그러면.
빠이야!